안녕하십니까, 경륜박사 서재환입니다. 먼저 출전한 선수 살펴보겠습니다. 오 번 정상민이 종합득점 선두로 나섰죠. 이 번 이용주가 차순위 득점자로 나섰습니다. 이 번 이용주 광명 득점에서는 일 위로 나선 선수입니다. 자, 힘을 쓸 수 있는 선수 삼 번 류근철, 최근 페달링 가벼운 사 번 성정우, 오랜만에 복귀전 갖는 선수죠. 일 번 정현우와 우승급 데뷔전을 갖는 육 번 정경호, 칠 번 이로키까지 출전했습니다. 초주 예상해보면 득점 선두로 나선 오 번 정상민이 우승 후보로 뽑힐 수 있겠죠. 이 번 이홍주 만만치 않은 선수지만 직전 회차 십이월 이십오일에 낙차를 당했습니다. 현재 몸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, 없기 때문에 이 번 이용주, 이용주 이번 주는, 이번 주는, 이번 주, 그러니까 금요일은, 금요일은 오 번 정상민 후미에서 조금은 안정적으로 풀어가며 자신의 컨디션을 체크하지 않을까. 물론 선행형 선수이기 때문에 앞에서 힘을 쓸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, 하지만 무리하게 플레이하기보다는 첫날 금요일, 금요일 경기죠. 평일 경주 조금은 안정적으로 풀어갈 수 있겠다. 또 대표적인 선행형 선수 류근철이 있기 때문에 오 번 뒤에서, 오 번 뒤에서 플레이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자, 오 번 앞은 앞서 말씀드린 삼 번 류근철이 힘을 쓸 수 있겠고, 우스급 데뷔전을 간 칠 번 이로키와 육 번 정경호는 앞에서 힘을 쓸 수 있는 선수들, 또 사 번 송정우와 일 번 정현호는 후미에서 막판 취입, 취입 승부를 노릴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. 이와 같은 줄서기가 진행된다면 삼 번이 육 번 또는 칠 번, 육 번 또는 칠 번의 선행을 활용해서 힘을 쓸 수 있겠죠. 삼 번이 육 번 또는 칠 번의 선행을 활용해서 반주 내지는 삼 코너에서 젖히기 승부를 펼치면서 오 번, 오 번 앞에서 버티기에 나설 수 있겠습니다.
결승선은 오 번 뒤, 오 번 후착을 찾는 경기이죠. 오 번 정상민의 삼 번 유근철과 이 번 이용주가 확률 비슷해 보입니다. 확률 비슷한 확률로 후착을 다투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쌍승을 오, 삼에 조금 더 무게의 중심을 둬보겠습니다. 앞에서 힘을 쓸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은 상황에서 삼 번이 조금 승부 타이밍을 잡아간다면 오 번 앞에서 버틸 수 있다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쌍승 오, 삼, 쌍승 오, 삼을 오, 이보다는 조금 더, 조금 더 무게중심을 둬보겠고, 자, 삼복승에서는 배당을 노립니다. 삼복승에서는 앞서 말씀대로 삼 번이 추입도 가능합니다. 추입도 가능하기 때문에 몰고 가는 그림입니다. 그리고 이 번 이용주가 낙차 후 첫 출전이라는 점, 또 내선에서, 내선에서 비빌 수 있는 선수들이 있죠. 성종우가 오 번 수도권 후배 D를 직접 노릴 수도 있고 또 내선에서 받아가기도 가능한 선수입니다. 이 번이 외선 병주가 길어진다면 삼 코너쯤에서는 뒤로 밀릴 수도 있다. 뒤로 밀릴 수도 있다. 그래서 저는 삼복승을 노리는데, 어, 먼저 일 순위는 육 번 정경우가 때리고 버티는 그림 오삼육, 오삼육, 또 사 번 송종우, 최근 페달링이 가볍습니다. 내선 마크도 가능한 선수, 또 직접 들이댈 수도 있는 선수 사 번 송종우가 따라오는 오삼사, 오삼육과 오삼사. 이번 주, 어, 이홍주 선수가 자력승부도 되고 기량이 만만치 않지만 과감하게 배제하며 배당을 노리는 쪽으로 저는 승부를 보겠습니다. 따라서 쌍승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삼, 삼복승에서는 이 번 배제한 오삼육과 오삼사로, 오삼육과 오삼사로 한번 승부를 봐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서재환의 픽이죠. 서재환의 픽, 지난주 말씀드린 선수 먼저 복귀해 보겠습니다. 선발급 윤희신 선수 추입으로 가볍게 금요일 토요일 이 승 챙겼고 일요 결승에서는 선행 승부 펼쳤지만 아쉽게 오착에 만족해야 했습니다. 우수급 김다빈 선수는 데뷔 회차였죠. 말 그대로 데뷔 회차, 어쩌면 혹독한 신고식을 치른 김다빈 선수입니다. 삼 일 내내 선행 승부했지만 또 삼 일 내내 저치기를 맞았습니다. 입상에는 실패했지만 그래도 그래도 씩씩하게 힘을 쓰는 모습이 다음 회차 더 기대되게 만들어 주었죠. 김다빈 선수 다음 회차를 더 기대해 보겠고, 특성급 김범수 선수는 토요일과 일요일 선행 삼 착과 이 착하며 자신의 몫은 어느 정도 해주었다, 해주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이번 주 추천드리는 선수는 선발급의 박일용 선수가 눈에 띕니다. 박일용 선수 오랜만에 출전한 선수죠. 어, 박일용 선수 제가 픽으로 선정했지만 금요일, 금요일 노려보십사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금요일 어떻게 타나 한번 지켜보셨다가 어, 지정훈련 때처럼 힘있고 몸, 몸 좋아 보인다 싶으면 토요일과 일요일에, 토요일과 일요일에 한번 노려볼 수도 있겠다, 노려볼 수도 있겠다 말씀드리는 거고, 어, 우승급에서는 송승현 선수, 세종팀의 송승현 선수, 특선급에서는 최래선 선수, 최래선 선수가 몸 상태 좋아 보였다, 좋아 보였다, 기대하게 만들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세 선수 활약해 주길 기대하면서 이상 함께 알아본 광명 육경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